아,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, 네, 새벽 이제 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아, 정말 새해는 뭐 언제 이렇게 왔냐는 듯이 그냥 <laughs> 분해도 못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오늘은 이제 중계를 예, 연결했고요. 그 다음에 리포트 제작하고, 오늘은 주제는 예, 뉴욕 타임스퀘어 백이십 년 전통의 약 백이십 년입니다. 전쟁 때문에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안 열린 적도 있어가지고요. 예, 백이십 년을 넘는 건 아니고, 어, 어쨌든 미국이 역사가 짧은데, 음, 참 전통에 많이 그래서인지 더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. 전통을 계속 만들어가고 이어가려는 노력이 아주 돋보이는 나라가 바로 미국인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사십이 번가 좀 지나오고 했는데, 타임스퀘어 오늘 오십칠 번가는 아예 멈췄고요. 그 중단, 그 멈, 정, 무정차로 지나갔고, 정작 타임스퀘어는 예, 사십이 번가는 들어갈 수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가봤거든요, 지난해. 아, 거기 옴싹답싹 못합니다. 그 들어가는 건 자유인데 나오는 건 자유가 아닙니다. <laughs> 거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 예. 하여튼 아, 지난해 이 북새통을 뚫고 그래도 방송을 해본다고 들어갔다가 진짜 오도 가도 못할 뻔 해가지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철저하게 <laughs> 장소를 봐가면서 하는데, 예, 어쨌든 뭐 시청자들한테 생생한 그래도 현장 영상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그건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어, 올해 하여튼 많은 일이 또 있겠죠. 어, 가장 이제 큰 이벤트들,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베네수엘라와 이제 미국 간 어, 충돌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고요. 뭐 전면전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굉장히 많은 미국, 미군으로서 사상자를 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저렇게 해상봉쇄를 해놓고 경제 제재 형식으로 계속 때릴 것 같은데, 그걸 지금 중국에 대한 압박 수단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의 신년, 어, 대외 정책은 전반적으로 한 세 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첫 번째는 아메리카 대륙 내에서는, 어, 베네수엘라나 콜롬비아처럼 이제 약간 반미 정서에 좌파 행정부들을 이제 압박하는 거고요. 중국과의 긴장은 계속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경제적으로는 이제 베네수엘라의 어떤, 어, 교류를 막는 거고요. 그리고 무역을 막는 거고, 그리고 일단, 어, 세 번째로는 뭐 러시아 이제 우크라이나 문제인데, 중국, 어, 그 부분을 지금 어떻게 지금 해법을 푸느냐가 아마 앞으로 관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 어,